입질 들어오죠? 자, 와, 와, 그렇지. 버텨봐라. 힘 좀 써라. 와, 자, 와, 와, 어싸, 들어봐. 초단시간 안에 끄집어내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풍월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한 주 동안 또 무탈히 잘 계셨습니까? 자, 오늘도 풍월주는 이 주말을 맞이해서 잉어를 잡기 위해서 오늘 또 대형 저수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작년에도 이곳에서 준수할 씨알들의 잉어들을 좀 많이 잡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정말 아침에 일찍 서둘러 가지고 자리를 다 편성을 해가지고 지금 낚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총 5대 정도 준비를 했고요. 이곳은 좀 중저급의 잉어들이 많기 때문에 이 다대 편성은 조금 랜딩하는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즐거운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새소리 아침에 좋고요. 아, 공기가 이렇게 상쾌합니까? 야, 정말 뭔 일로 정말 해가 뜨기, 동이 트기도 전에 나와가지고 여기 있으니까, 야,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새소리 들리고 조용하고 물도 잔잔하고, 이러다가 또 오후부터 또 흐려진다고 하던데, 아, 또 내심 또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밤낚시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러면 항상 열심히 하는 풍월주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즐거운 시간만 갖겠습니다. 야, 아침에 한수 올라온다. 오늘 빨리 빨리 빨리.
와, 좋지. 꼭 뜰채를 대면 이 녀석들이 놀래야죠. 자식들 아주 그냥 얼른 와. 들어. 오셔. 아유. 오. 야, 시청자 여러분. 아침에 대를 펴고 딱 1시간도 안 됐는데 <laughs> 첫수했습니다. 야, 아침에 잉어는 진리죠. 야, 튼실합니다. 아, 이것도 한 80 가까이 나가겠는데요, 이거 지금. 아, 생각지도 않게 너무 급작스러운 아침 입질에 <laughs> 아, 당혹스러운데요. 야, 자, 잉어입니다. 진짜 요즘 잉어 멋지고 좋습니다. 진짜 튼실하네요. 야, 자, 보십시오. 아, 자, 멋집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첫 스타트가 굉장히 좋은데요. 계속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오늘 바람 한 점 없이 참 좋습니다. 아, 아침에 일찍부터 한 수를 잡아놓으니까 아, 좀 마음이 되게 편안한 낚시를 하네요 지금. <laughs> 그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항상 뭔가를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풍월주 아니겠습니까? 못 잡는 것보다는 그래도 머리도 잡아놔야 마음이 딱 편하고 그러죠. 오늘 하늘에 진짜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좋습니다. 하늘 보이십니까? 정말 구름 한 점 없네요. 아, 오늘 정말 잔잔하고 고즈넉한 낚시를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아, 항상 바람 불고 좀 물살이 많이 치고 있는데 오늘 한번 계속 즐거운 낚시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찌 보는 맛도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입질 들어오죠? 자, 와, 와, 그렇지. 버텨봐라. 힘 좀 써라. 자, 와, 와, 그렇지. 버텨봐라. 힘 좀 써라. 와, 아, 와우, 힘 제대로 쓰는데요.
지금 잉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리하게 당기지 마세요. 당기지 마세요. 또 낚시대 부러집니다. 당기지 마세요. 지금 잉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힘써, 힘써. 좋아, 좋아, 좋아.
무리하게 당기지 마세요. 당기지 마세요. 또 낚시대 부러집니다.
그렇게 발악을 해야 좋지.
당기지 마세요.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지금 잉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리하게 당기지 마세요. 당기지 마세요. 또 낚시대 부러집니다.
아,
당기지 마세요. 지금 잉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씨, 그 채비 엉켜놨네, 그냥.
무리하게 당기지 마세요. 당기지 마세요. 또 낚시대 부러집니다.
아, 진짜 잉어 낚시는 낚싯줄과 낚싯대 한 개 싸움입니다.
당기지 마세요.
한 개 싸움. 그냥 잡아 당기면 될 것 같죠? <laughs> 힘껏. 아, 낚싯줄과 이 낚싯대의 모든 탄성을 이용하기 때문에 한계점 싸움입니다. 한계점 싸움 진짜. 아, 또 벌새우네. 이번 녀석은 무게감이 좀 나가는 녀석인데요. 자, 우선 공기 먹었습니다. 암놈 같습니다. 암놈. 이미 걸었기 때문에 급하게 마음 먹을 필요 없고 천천히 진행하겠습니다. 공기 먹였습니다. 어우, 오우씨, 뻣뻣해갖고 안 나와. 아이씨. 옆에 낚싯대하고 엉켜가지고, 아이, 이런. 안 땡겨지네요. 아, 옆에 낚싯대하고 꼬여가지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아, 참 진짜 괜찮은 녀석의 씨알에 잉어 있는데 진짜 안타깝습니다. <laughs> 이거, 아, 진짜 아쉬움을 뒤로하고 빨리 얼른 재준비하겠습니다. 아, 정말 아쉽게 금방 준수한 사이즈의 잉어를 놓쳤습니다. 사이즈는 한 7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암놈이었습니다. 암놈. 배가 늘어진 아주 그냥 튼실한 잉어인데, 와우, 그 묵직함이라는 거는 보셨겠지만 정말 묵직함이 아주 좋았습니다. 진짜. 야, 진짜 묵직하네요. 묵직해. 알이 차서 그런지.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미련이 남거나 후회는 되지 않습니다. 충분히 잉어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요. 파이팅 넘치는 손맛 봤고요. 야, 정말 장대가 오는 그런 파이팅 넘치는 손맛을 이 준 잉어가 참 고맙기만 할 따름이죠. 어차피 얼굴도 봤고 사이즈도 확인했고 손맛도 볼 만큼 봤고, 어차피 놔줄 잉어기 때문에 뭐 꼭 잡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놔줄 거기 때문에. 아, 정말 오늘 가뜩이나 또 이 자리에 지금 잉어가 지금 들어와 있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요. 지금 집어도 돼 있는 상태고, 아, 오늘 낚시 아주 기대가 됩니다. 못해도 한두 수는 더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여유롭게 좀 낚시를 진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왜냐면 이미 손맛을 두 번이나 아침부터 즐겁게 봤기 때문에 뭐 조급하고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 오늘 정말 낚시 편안합니다. 아, 좋습니다. 또 말해드릴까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 에이씨, 들어뽕 해버려 이런 건. 에이.
엄마, 뭡니까? 아싸! 와, 폭풍 입질입니다. 폭풍 입질 진짜. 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와, 진짜. 오메. 와, 오늘 활성도 장난 아닙니다 진짜. 와, 진짜. 아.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아, 참 진짜 날이 <clears throat> 참 따뜻하니까 활성도가 좋은데 점심때가 되니까 여러 녀석들이 또 설치되기 시작하네요. 자, 이 발갱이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자, 이 발갱이 한수하고, 자, 월척급 때는 붕어 한수했습니다. 아, 참. 아, 왜 붕어 니가 물어? 너 잡으러 온 거 아닌데. 참, 진짜. 아, 좀 쉬었다가 좀 충분한 휴식을 취한 다음에 낚시를 진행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런 녀석들까지 지금 집어가 돼가지고 지금, 아, 좀 난감하네요. 연속으로 들어온 입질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정말 뻘찔거리는 <laughs> 진리인 것 같습니다. 또 뻘짓하다가 이렇게 연달아 입질을 받게 되네요. 아, 여기 관장님하고 통화하고 있었는데, 아, 참. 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차에서 한 3시간 정도 편한 쉼을 하고 왔습니다. 아, 오후에 한 40, 50 정도 되는 잉어들 손맛 좀 한두 마리 더 볼까 생각도 했었는데, 아, 지금 이 시기에는 4, 50cm짜리 정도의 잉어보다는 그래도 한 70cm 이상급 되는 튼실한 잉어들을 보기 위해서 체력을 비축해 줘야 되는 생각이 먼저 앞섰기 때문에 충분히 휴식을 취했습니다. 이 낚시도 체력이 받쳐줘야 즐거운 낚시를 하는 겁니다. 이 피곤할 때 낚시하는 거는 이거는 노동입니다. 노동. 그래서 이 충분한 휴식을 취한 다음에 이 맑은 정신으로 이 찌를 보고 또 이 자연 속에서 딱 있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봐! 초단시간 안에 끄집어내겠습니다. 와우, 파이팅 좋아. 물어줘야 돼.
보셨죠? 강제 집행. 아주 그냥 파이팅 넘쳤어. 아주 좋았어요. 한 50 되는 녀석인데 일부러 한번 오늘 무엇이 걸리든 한 번쯤은 파이팅 넘치게 강제로 쫙 끄어내고 싶었는데 다행히 50cm 되는 녀석이라 다행입니다. <laughs> 만약에 큰 거 그렇게 했으면 아작날 뻔했죠. 자, 시청자 여러분, 한 50 정도 되는 잉어 됐습니다. 무엇이 됐든 간에 한 번쯤은 그냥 막 강제 집행을 해가지고 진짜 대가 부러지든 줄이 끊어지든 화끈한 손맛을 한번 보고 싶었는데, 아, 요 녀석을 그렇게 했네요. <laughs> 아, 나름 정말 작지만 화끈한 손맛이었습니다. 야, 만약에 이 녀석이 만약에 70 정도 이상이 되었다면 분명히 뭐가 하나 사단이 났긴 났겠죠. <laughs> 아, 정말 재밌는데요. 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요? 못 죽여요.
아, 아, 물고기 좋아하니까 다 잘 먹어요.
그냥 무조건 다 방생인 거죠. 붕어는 먹거든요. 붕어는 당에서 먹고 하는데, 아, 잉어는 이상하게 못 죽여요.
아, 붕어. 근데 그러대요. 나도 이제 붕어를 이렇게 애기 엄마가,
어르신 옆으로 좀 놔주십시오. 카메라 어르신 옆으로 이쪽으로. 에 부러져라! 부러져! 부러져! 안 부러지네요. 아, 부러져야 되는데, 씨. 딱 보니까, 촬영 중. 아, 딱 보니까 한 60 정도 되는 것까지는 강제 집행해도 절대 안 부러질 것 같습니다.
예.
줄이만 튼튼하면.
아, 이 재미죠.
이게 다 와서 이 모습이죠.
다 와서 힘을 써요. 아, 이거 빨리 끄집어내고 시작해야 되는데. 우리 진짜 뒤에 카메라가 있어요. 제가 촬영 중이에요. 아휴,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촬영 중이라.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 활성도 굉장히 좋은데요. 다들 잉어들이 올라온 녀석들마다 튼실합니다. 뭔 날입니까? <laughs> 자, 이 녀석 또한 60 정도 되는 잉어네요. 아까 놔준 놈 아닌가요? 자, <clears throat> 빨리 얼른 정비하고 밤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얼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확실히 뻘짓은 진리입니다. 야, 확실히 뻘짓은 진리예요. 아, 네가 마지막 손맛이 될 것 같으니까 좀 즐기자, 즐겨. 그래, 더 끌고 가라, 더 끌고 가. 드로뽕 해버릴 거야. 드로뽕 한번 하고. 아, 더 차고 가봐. 마지막인데. 이거를 한번 낚싯줄을 잡아서 한번 들어볼까요? 이 줄에 대한 자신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될까요? 아, 일체는 쓰기 싫은데. 오케이, 잡았어. 자, 줄이 강하기 때문에 한번 무모한 도전해 보겠습니다. 웨이씨. 어디 보자.
자, 시청자 여러분, 아, 정말 밤에 튼실한 녀석이 올라올 줄 알고 아, 내심 기대를 했었는데, 야, 한 50cm 정도 되는 자, 잉어 한수했습니다. 아, 정말 이 잉어를 끝으로 이번 조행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야, 왜 네가 올라오고 그래? 큰형을 데리고 왔어야지. 아이 참. 자, 오늘 정말 날도 좋았고 정말 다양한 손맛 봐봤고 또 다양한 시도로 즐거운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또 날이 좋은 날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즐거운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찾아뵙는 풍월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자, 들어가자.